네, 외환시장의 마감 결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이 하락 출발했지만 상승 반전하면서 엿새 만에 올라서는 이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의 최종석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외환시장 마감 결과 전해주시죠.
네, 환율이 엿새 만에 상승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일 원 육십 전 상승한 천구십이 원 삼십 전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전일 재개장한 뉴욕 증시가 결국 하락 마감했고 유로존의 실업률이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유로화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외환당국의 미세조정 개입 경계심 등에 의해 삼십 전 오른 천구십일 원의 거래를 시작한 원달러 환율은 개장 초 하락 반전하며 천구십 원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외환당국의 개입이, 외환당국의 개입이 금일에도 지-, 지속되면서 결국 천구십일 원 선으로 소폭 레벨을 높였습니다. 이후 원달러 환율은 천구십 원 선을 중심으로 극히 제한적인 등락을 지속했는데요. 장 중반에는 다시 하락 반전하며 천구십 원대 초반의 흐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장 후반 결국 상승 반전에 성공한 원달러 환율은 장 마감 시까지 상승폭을 확대했고 결국 전일 대비 일 원 육십 전 상승한 천구십이 원 삼십 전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외환당국의 미세조정 개입 지속과 네고 물량의 유입 규모 축소로 인해 하방 경직성을 보이며 결국 상승 마감했습니다. 천구십 원에 대한 레벨 부담과 개입 경계에 의해 환율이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환율의 하락에 대한 기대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오전 중에는 역외에서 매수가 유입됐음에도 불구하고 환율이 좀처럼 상승하지 못했고 금일 발표된 국내 및 중국의 경제 지표들이 양호한 결과를 보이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를 개선시켰습니다. 홍콩이 홍콩 달러의 강세를 막기 위해 외환시장에 개입하, 개입했다는 보도를 통해 글로벌 유동성 증가에 따른 자금 유입이 우리나라를 비롯한 아시아 통화들의 강세 기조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알 수 있고 이 같은 강세 기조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 역시 하락 흐름을 지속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최근 수급상으로 결제 수요를 꾸준히 내놓던 에너지 업체들의 결제 수요가 급격히 줄었다는 대목에서도 환율에 민감한 수입업체들이 낮은 환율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외 주요, 주요 경제 예측기관들의 내년도 평균 환율 수준 분석 결과도 대체로 천오십 원에서 천육십 원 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하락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은 매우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연구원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원화 강세 추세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시월에도 이 원화 강세가 다른 아시아 통화 대비도 훨씬 빠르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속도 조절 차원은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외환시장 마감 결과 대신경제연구소의 최종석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